책 긍정의 힘 첫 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Someday, 언젠가 나는 돈을 많이 벌 것이고 someday, 언젠가 나는 돈 걱정 없는 그런 삶을 살 것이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someday는 결코 당신에게 찾아오지 않는다. 사람들은 막연히 someday를 생각하며 열심히 공부를 하고 좋은 성적을 받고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갖기 위해 노력합니다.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 월급의 십 퍼센트를 주식에 투자하고 쿠폰을 모으고 신용카드를 없애고 열심히 저축하며 언젠가 다가올 someday를 바라보며 서행 차선의 길을 따라 하루하루 반복된 삶을 살아가죠. 당신이 정말 좋은 직장을 구해서 정년을 채울 때까지 오랫동안 일할 수 있고 재테크에서 아무런 실패를 맛보지 않는다면 아마 육십오 세쯤 되었을 언젠가 재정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부의 추월 차선의 저자 엠제이 드마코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를 향한 여행이 오십 년짜리라면 나는 그 길을 결코 가지 않을 것이다. 부의 추월 차선을 탄다는 것은 오십 년 동안 아끼고 아껴서 마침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 년 만에 폭발적으로 부를 증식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삼, 사십 대의 젊고 건강한 나이에 재정적 자유를 누리는 것을 일컫는다. 이 책의 저자인 엠제이 드마코는 삼십일 세의 나이로 백만 달러를 벌어들였고 삼십칠 세의 나이에 은퇴를 했으며 결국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재정적 자유를 누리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엠제이 드마코가 우리와 뭔가 다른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거나 배경이 있을 거야 라고 짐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자 엠제이 드마코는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었고 연예인이나 유명 스포츠 스타가 될 만한 어떤 특별함을 타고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가난한 편무 슬하에서 자라났으며 소파에서 뒹굴며 티비 보기를 좋아하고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을 즐기는 정말 평범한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특별할 것이 없던 그의 삶에 아주 중차대한 사건 하나가 발생합니다. 자신이 꿈꾸던 드림카, 바로 람보르기니를 탄 아주 젊은 남자를 한 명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 남자는 연예인도 금수저도 유명 스포츠 스타도 아니었습니다. 엠제이 드마코가 진심으로 부러워한 그 남자의 직업은 바로 발명가였습니다.
엠제이 드마코는 람보르기니를 탄 그 남자처럼 자신도 부의 추월차선, 즉 젊은 나이에 폭발적으로 부를 끌어모을 수 있는 발명가 혹은 시스템 메이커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자신이 꿈꾸던 재정적 자유를 마침내 얻을 수 있었고 드림 카인 람보르기니 또한 삼십 대의 나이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엠제이 드마코가 집필한 책 부의 추월차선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 역시 바로 돈 열매를 맺는 나무, 즉 부의 시스템을 메이킹하라는 것입니다. 피라미드를 만들기 위해서 직접 돌을 하나하나 옮기는 것이 아니라 돌을 재빨리 옮겨주는 편리한 기계를 발명하는 것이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방법이며 한국에서 미국까지 열심히 인내하며 몇십 년에 걸쳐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미국까지 하루 만에 도착할 수 있는 비행기를 제작하는 것이 부의 추월차선을 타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럼 이 책이 알려주는 대로 시스템을 만들면 누구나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것일까요? 당신도 나도 시스템을 만들면 엠제이 드마코처럼 부유해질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 모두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구글, 에어비앤비를 만드는 것. 베스트셀러, 인기 음악, 좋은 컨텐츠, 특허와 같이 지속적으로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지를. 그래서 저는 책이 돈 열매를 맺는 나무를 만들어라, 부의 시스템을 만들어라 라고 말할 때 사실 크게 가슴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계속해서 저자 엠제이 드마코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며 책을 읽어나갔습니다. 엠제이 드마코, 도대체 당신과 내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엠제이 드마코, 도대체 우리가 부의 추월 차선을 쉽게 탈 수 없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는 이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면서 책을 여러 번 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책에서 우리처럼 성공을 꿈꾸며 열심히 노력하다가 낙담하고 쓰러진 엠제이 드마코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람보르기니를 꿈꾸는 망상가였습니다. 친구들과 같이 서행차선, 평범한 삶을 사는 샐러리맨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고 자신은 매우 특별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강력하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손대는 사업마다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빚은 늘어났고 돈을 구하기 위해서 오히려 막노동, 신문과 피자 배달, 샌드위치 판매원 같이 원하지 않는 일들을 해야만 했습니다. 연봉이 매년 오르는 직업을 가진 친구들과의 격차도 점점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대의 엠제이 드마코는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렸으며 어머니의 잔소리는 날마다 더 심해져 갔습니다. 그의 삶은 실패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엠제이 드마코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었다면 당신은 어떻게 행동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 우리는 또다시 실패감으로 가득 찬 하루를 반복적으로 맞이하거나 재정적 자유에 대한 자신의 꿈을 쉽게 단념하고 평범한 삶을 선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엠제이 드마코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환경을 변화시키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가장 살고 싶은 도시를 골라 단돈 구백 달러를 가지고 집을 떠납니다. 엠제이 드마코는 리무진 운전기사로 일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 분 일 초를 낭비하지 않고 책을 읽고 코딩을 공부하며 혼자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사력을 기울입니다. 그는 새로운 땅에서 리무진 예약 사이트 리모스닷컴을 성공적으로 완성시켰고 마침내 간절히 소원하던 부의 추월 차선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는 someday 언젠가 나는 꼭 잘 될 것이라고 말하지만 오늘도 같은 환경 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일상을 선택하고 하루하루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someday 내가 부자가 될 것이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샐러리맨 생활을 반복하며 서행 차선으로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부와 성장을 추구한다는 것은 남들과 다른 길을 걷는 것이고 그곳에는 실패라는 공포스러운 위험이 따릅니다. 우리가 엠제이 드마코가 될 수 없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 그것은 어쩌면 someday라고 생각하면서도 단 한 번도 새로운 선택을 하지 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기억하세요. 가난은 바로 잘못된 선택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 당신이 뚱뚱한 이유, 당신이 가난한 이유, 그것은 모두 당신의 선택에 따른 결과물입니다. 부의 추월 차선에 타고 싶다면, 엠제이 드마코처럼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용기를 가지고 지금 당장 결단하세요. 그리고 당신을 묶고 있는 그 시스템을 탈출하여 부의 시스템을 만들고 시스템을 지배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나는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느니 실패를 후회하는 삶을 살겠다. 엠제이 드마코.